예, 한 주간 잘 보내셨는지요? 그 한 사 주 전인가 노원성당 왔다고 어, 교중미사 봉헌하고 또 오늘 축일이라고 이렇게 교중미사 이렇게 봉헌하게 됐습니다. 어, 사실은 이 교중미사는 그 본당 사목구 주임 신부님의 고유한 권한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축하식 해준다고 그러셔가지고 주임 신부님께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신부님 그냥 축하식만 나가면 안 될까요? 그랬더니 주임 신부님께서 넌 왜 단물, 단물만 빼먹으려고 그러냐 <laughs> 라고 그러셔가지고 미사도 해라 라고 하셔가지고 미사를 이렇게 봉헌하게 되었습니다. 주임 신부님 이렇게 미사 저한테 떠넘기시고 사제관에서 쉬고 계시는 게 아니라 주임 신부님 뒤에서 지금 고해성사 주고 계시거든요. 뒤에 불 켜져 있잖아요, 고해실에. 그러니까 좀 주임 신부님 저 때문에 고생 많이 하셔서 좀 안쓰럽고 죄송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강론은 그래도 해야 되기 때문에 강론을 편안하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복음은 간음하다 붙잡힌 여인을 예수님께서 위기에 처한 여인이죠. 그 여인을 예수님께서 기지를 발휘하셔서 구해주시는 아주 재미있는 장면이자 동시에 그 간음하다 붙잡힌 그 여인의 모든 죄를 다 용서해 주시는 아주 감동 어린 그런 복음의 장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복음의 내용은 참으로 감동적이지만 실제로 그 상황은 매우 긴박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과 그 간음하다 붙잡힌 여인이 두 분 다, 둘 다 곤경에 처했기 때문이지요. 음, 간음이라는 죄는 구약시대의 율법에 의하면 삼 대 죄악 가운데 하나였습니다. 간음, 살인, 우상숭배. 이 세 가지의 죄는 정말로 그 즉시 돌로 쳐 죽일 수 있는 아주 엄청나게 무거운 죄였어요. 간음이 어떤 죄인가 보면 레위기 이십 장 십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어떤 남자가 한 여자와 간통하면, 곧 어떤 남자가 자기 이웃의 아내와 간통하면 간통한 남자와 여자는 사형을 받아야 한다. 이런 구절이 있고요. 레위기 이십이 장 사십사 절을 보면 너희는 두 사람을 다 그 성읍 성문으로 끌어내어 그들에게 돌을 던져 죽여야 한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곧 간음을 한 자는 돌로 던져서 그 즉시 죽여야 한다라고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는데, 오늘 복음을 보면 어, 요한복음 사가가 예수님을 고소할, 시험에서 고소할 구실을 참으려고 이러한 요런 걸 만들었다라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거든요. 왜 좀 뒤가 이렇게 구린가? 분명히 레위기와 구약 성경의 율법에서 보면 다 보시 들으셨겠지만 남자와 여자가 동시에 다 죽어야 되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간음 간통은 혼자 하는 게 아니라 둘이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둘 다 남자 여자가 둘 다 죽어야 된다고 분명히 구약의 율법에 기록되어 있는데 오늘 복음을 보면 남자는 없고 여자만 끌려와 있습니다. 뭔가 좀 구린 구석이 있는 거죠. 그런 부분 안에서 요한복음사가는 분명히 얘기합니다. 예수님을 시험하여 고소할 구실을 찾으려고, 그러니까 함정을 파놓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자만 끌고 오게 된 겁니다. 남자는 어디 있는지도 모르겠고. 왜 예수님께서 이러한 난관에 처했는가? 예수님께서 그 여인을 용서한다고 해도 구설수에 오르게 되고 율법대로 돌로 쳐 죽여라 라고 하셔도 구설수에 오르게 되는 아주 양, 진퇴양난의 순간이에요. 왜 그런가? 만약에 예수님께서 평소의 모습대로 그 여인을 간음은 했지만 용서해 주어라 라고 말씀을 하시게 되면 뭐가 문제가 되느냐? 어, 율법을 어기는 사람이 되는 거죠. 분명히 모세 율법에는 그렇게 하라고 했는데 예수님이 모세의 율법을 어기는 사람이 되고, 더 나아가 좀 말을 부풀리게 보면 저 사람은 율법을 어기게 만들 뿐만이 아니라 간음을 조장하는 자라고 손가락질하고 비난, 스캔들이 될 수 있는 문제가 생깁니다. 그리고 율법에서 다시 예수님 또한 고소를 받을 수 있게 되는 거죠. 반대로 그게 두려워서 그럼 율법대로, 모세 율법대로 저 여자를 돌로 쳐 죽여라 라고 하게 되면 어떤 문제가 생기느냐? 예수님은 복음서에 보면 평소에 율법을 초월해서 율법을 재해석하셨고 때로는 율법을 어기는 듯한 그런 모습을 보이셨거든요. 그리고 율법의 정신대로 살아야 한다라는 가르침을 가르쳐 주셨는데, 만약에 율법대로 하라라고 하게 되면 평소에 그 말이 앞뒤가 안 맞는 거죠. 음, 평소에는 가난한 자와 함께하면서 가난한 사람들이 어쩔 수 없이 율법을 지키지 못하니까 그들을 지켜줘야 되고 배려해줘야 된다라고 얘기했어요. 항상 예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상황에서는 그럼 율법대로 쳐 죽여 라고 하면 <clears throat> 저 사람은 앞뒤가 말이 안 맞는 이율배반적인 사람이고 위선적인 사람이다라고 스캔들이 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예수님은 굉장히 곤경에 처하게 된 상황이지요. 이 상황 자체에 대해서 한번 그걸 바라보고 있는 바리사이들과 율법학자들의 마음과 눈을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들은 어떤 마음과 어떤 눈을 가지고 있었을까요? 요, 요 상황 자체, 요 상황 자체에서는 아마도 그 예수님을 향해서는 성공했다라고 느꼈을 거예요. 자신들이 파놓은 함정에 대해서. 그리고 예수님을 향해서는 이랬을 거예요. 저 시골뜨기, 저 나자렛 출신의 저 이름도 없는 저 시골뜨기, 저 촌뜨기 선생, 잘난 체더니 한번 오늘 죽어봐라. 어, 하여튼 저거 별거 배우지도 못한 놈 때문에 우리가 고생했는데 한번 너 오늘 죽어봐라 라고 하는 지적인 교만이 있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간음하다 잡힌 여인을 향해서는 저 더러운 년, 음, 내가 너보다는 그래도 깨끗해. 하여튼 저 죄, 저 죄 많은 년은 빨리 죽여버려야 돼 라고 하는 음, 영적인 교만이 자리 잡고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 영적인 교만과 지적인 교만이 사실 나쁜 것처럼 보이지만 우리 시대에는 매우 팽배해 있습니다. 한 가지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지금 미국이 대선 후보 때문에 여러 가지 시끄러운데 어, 민주당의 후보가 바로 힐러리 클린턴이 될 것 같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의 남편이 빌 클린턴이죠. 전 대통령이었습니다. 그가 대통령 재직 시절에 모니카 르윈스키라는 젊은 여인과 성적인 스캔들이 있었습니다. 기억하시는지요? <clears throat> 그 빌 클린턴이 그 문제로 굉장히 곤혹에 처해 있었을 때 미국 하원 의원 가운데 여섯 번 육선 의원 중에 게리 콘딧이라는 사람이 클린턴을 향해서 맹비난을 했습니다. 클린턴, 당신 진실을 말하시오. 왜 거짓을 말합니까? 똑똑히 진실을 말하시오라고 아주 거침없이 청문회에서 어, 클린턴을 몰아붙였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미국 사회에서 대대적으로 보도가 되면서 게리 콘딧이라는 사람은 원칙과 신념의 정치인, 어떤 청렴의 정치인, 깨끗한 정치인으로 부각이 됐어요. 그런데 좀 시간이 흘러서 이 게리 콘딧이 또한 클린턴처럼 연방정부의 어느 미모의 여인과 성적인 스캔들이 벌어지게 밝혀지게 됩니다. 더더군다나 그 한 여인뿐만이 아니라 과거에도 수많은 여인들과의 성적인 스캔들이 또 수면 위로 올라오게 되면서 그 사람이 거짓과 위선의 대명사로 판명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가운데 그런 일들이 사실 많이 있습니다. 어, 자신의 잘못이 수면 위로 드러나지 않으면 굉장히 깨끗한 척, 위선적인 척 행동을 하지요. 저 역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오늘 복음을 묵상하면서 많은 위선적인 제 요소를 발견을 했는데, 신자들에게 강론을 통해서 혹은 훈화를 통해서 사랑하십시오, 회개하십시오, 예수님을 본받으십시오라는 얘기를 참 무수히 많이 해왔습니다. 그런데 정말 저는 회개하는 삶을 살아왔는지, 정말 사랑을 실천해왔는지, 그리스도의 길을 잘 걸었는지 솔직히 많이 부끄러웠습니다. 그러지 못할 때가 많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저 역시 마찬가지로 여기 노원성당에 오기 전에 어, 기관에서 십 년 동안 기관장으로 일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일하는 사회와 거의 별반 차이가 없었습니다. 아침에 기도하고 직장에 출근을 하면 직원들을 바라보게 되는데, 어떤 직원은 참 내 마음에 쏙 들어오고 이쁜 직원이 있는가 반면에 어떤 직원을 바라보면 저거는 오늘 잘라야 되나 다음 달에 잘라야 되나 이런 고민을 솔직히 많이 했었습니다. 한편으로 생각해보면은 그 녀석이 가장인데 애도 알고 있는데 저거 지금 내가 자르면 저거 집안 풍지박살 날 텐데 하면서 마음으로는 자르고 싶으나 그 마누라 생각하면 못 자르고 뭐 이런 제 고민. 근데 사실 그런 부분이 어떤 그리스도의 마음이나 애정보다는 제 개인적인 판단으로 인해서 그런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도 마치 어, 그리스도의 사랑, 자비 이런 것들을 거침없이 얘기했던 위선적인 삶을 솔직히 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신자들에 비해서 나는 더 많이 알고 있다라는 지적인 교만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건 당연하지요. 왜냐하면 저는 신학교를 졸업하고 계속 신부 생활을 해왔던 사람이고, 여러분들은 신학 공부를 전혀 안 한 분들이고 그냥 기도 생활 열심히 해온 분들이니까 당연히 제가 더 많이 아는 건 지극히 당연한 건데도 불구하고 나는 신자들보다 많이 알고 있어라는 지적인 교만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영적인 교만과 지적인 교만을 똑같이 저 역시도 율법학자와 바리사이와 똑같은 마음을 갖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것을 직면하게 되면, 그것을 주님 앞에 보게 되면 굉장히 부끄럽습니다. 정말 고개가 숙이게 되고 주님 용서해 주십시오. 정말 고개를 들지 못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 들려오는 말씀이 참으로 은혜로운 말씀입니다. 바로 오늘 복음의 마지막 구절입니다. 나도 너를 단죄하지 않겠다. 예수님의 이 말씀은 나 자신의 교만함과 이기섬, 이기심과 위선을 인정하고 겸손되이 반성할 때, 그리고 진심으로 통회할 때 그 목소리가 들려왔고 저를 가슴 따뜻하게 해주었습니다. 신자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나의 잘못과 나의 위선과 나의 이기심, 교만을 진정으로 주님 앞에 인정하고 고백할 때 진정으로 우리는 예수님의 이 은혜로운 말씀, 나도 너를 단죄하지 않는다라는 말씀을 들을 수 있습니다. 요즘 판공기간이라 고해성사 많이 보고들 계십니다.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런데 극히 일부의 신자분들 가운데에서는 진정한 통회 없이 고해실에 들어오셔서 고해를 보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정말 내 자신의 잘못을 통회하는 마음이 없으면 결코 나도 너를 단죄하지 않는다라는 이 예수님의 따스한 말씀을 듣기가 어렵습니다. 용서의 체험을 하기가 어렵다라는 것입니다. 고해성사 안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용서, 화해입니다. 그런데 통회가 없으면 용서, 화해가 상대적으로 어렵습니다. 그래서 신자 여러분들한테 당부드리고 싶은 건 고해성사를 보시기 전에 진정한 통회를 꼭 하고 들어오시라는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분명 하느님의 용서의 체험, 곧 나도 너를 단죄하지 않는다라는 말씀을 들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 다음, 그 다음 예수님께서 들려주신 말씀에 또 한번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가거라. 그리고 이제부터 다시는 죄짓지 마라. 죄를 용서받은 우리들이 이제 세상 앞에 나아가서 죄를 짓지 말아야 합니다. 똑같은 잘못을 저지르지 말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런 단순히 죄를 짓지 말라라는 이 말씀에 그냥 내가 고해성사를 받고 용서를 받아서 세상 앞에서 뭐 사기치지 않고 무슨 뭐 훔치지 않고 뭐 이런 소극적인 의미의 죄가 아니라 좀 더 적극적인 의미로 받아들일 필요가 있습니다. 성서 저자들은 성서, 아니, 성서 해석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 복음의 말씀을 어떻게 해석하시냐면 거룩한 삶으로의 초대라고 해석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곧 다시는 죄짓지 마라라는 이러한 말의 의미가 거룩한 삶으로의 초대라는 것이죠. 그러면 거룩하게 사는 게 뭘까요?
평화신문 매일 읽어보고 맨날 테레비는 평화방송만 보는 게 거룩한 삶이냐, 맨날 성서책만 펴야 되는 거냐, 이게 거룩한 삶이냐. 물론 그럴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일반 생활하면서 그건 어렵죠. 그럼 거룩한 삶이 무엇인가? 그것은 바로 우리의 삶이 하느님과 맞닿은 삶을 살면 되는 것입니다. 나의 이성과 나의 마음과 나의 삶이 하느님과 맞닿은 삶을 살면 그 자체가 바로 거룩한 삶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살도록 노력을 해야 돼요. 우리가 용서를 받았다라는 것, 그리고 다시는 죄짓지 않는다라는 것, 더 나아가서 거룩한 삶을 산다라는 것은 바로 이런 의미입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하느님의 은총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거룩한 삶이 문이 열렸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노력하지 않으면 그것은 금방 잃어버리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내적인 생활을 멀리하고 오로지 돈과 성적인 욕망, 또 높은 지위와 명예만을 추구한다면 거룩한 삶은 불가능합니다. 기도와 성경 읽기, 영적 독서 등의 내적인 활동을 소홀히 한 채 테레비와 인터넷 앞에 빠져 있으면 거룩한 생활은 불가능한 것입니다. 기도 생활이나 이런 거 소홀히 한 채 핸드폰에만 빠져 있는 것, 그것도 마찬가지로 거룩한 생활이 불가능합니다. 우리는 거룩한 생활을 할 수, 하도록 불리움 받은 사람들입니다. 이렇게 강론하니까 굉장히 부담되죠. 예, 한 일주일 동안 열심히 살았는데 성당에 와서 마음 편한 강론 들어야 되는데 좀 또 열심히 살라 그러고 또 거룩하게 살라 그러고 깝깝한 강론 들으려니까 힘드실 겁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왜? 사순시기이기 때문에. 지금 사순시기예요. 사순시기가 뭡니까? 예수님의 부활을 준비하는 시기잖아요. 저도 역시 이런 강론하는 거 부담스럽습니다만 저라고 마음 편하게 하겠습니까? 이렇게 막 얘기해놓고 나도 거룩하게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 사제관 가서. 쉽지 않습니다. 저도 이런 강론하면서 저는 해놓고 나는 방탕하게 살면 또 제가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강론하는 거 부담스럽지만 사순절이니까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제 개인적인 체험상 그리고 교회의 가르침상 제가 느끼는 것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사순시기 정말로 내가 내적으로나 외적으로 좀 성실히 준비하면 부활이 정말 은혜롭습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으면은 그 부활은 그냥 부활일 뿐이에요. 예수님은 부활하셨고 나는 아무 상관이 없는 예절일 뿐이 전례 형식으로 끝나는 게 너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한 이 주 남았는데 우리 교우 여러분들 조금 더 힘을 내줬으면 좋겠습니다. 내적으로 외적으로 조금 경건하게 예수님을 맞이할 준비, 예수님을 부활할 준비를 기쁘게 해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천십육 년 여러분 부활이 좀 더 기쁘게 다가올 것이고 예수님의 부활이 살아있는 부활로 다가올 것이라 믿습니다. 여러분들 모두가 올 한 해 부활을 기쁜 마음으로 맞이할 수 있도록 내적으로나 외적으로 용서받은 체험 그리고 거룩한 삶을 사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아멘.